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 삼십팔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일팔칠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오억 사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십칠억 구천만 원, 대지권 이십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팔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백 퍼센트 가격인 일 차 최저가는 십오억 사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는 수인분당선과 신분당선 미금역 더블역세권으로 미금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는 사백삼 동 칠 층으로 대지권 십구 점 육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십오억 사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오천사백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 삼십팔 평형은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십칠억 팔천만 원, 하위평가는 십칠억 이천만 원, 상위평가는 십팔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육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롯데건설과 선경건설이 공동시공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에 사용승인된 준공 삼십 년차 아파트로 십육 개 동에 천백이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이 층 중 칠 층 삼십팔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육 년 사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팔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일억 육천오백칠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입니다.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및 점유현황을 추가 체크하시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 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분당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성남시 분당구는 투기 가열지구 및 조정 대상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 삼십팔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구 층이 십팔억 칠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 삼십팔 평형의 매물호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사십구 평형의 경우 사백삼 동 남향 십일 층이 이십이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분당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평균 매각가율은 백팔 퍼센트, 매각률 팔십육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 현장에 탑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롯데 선경아파트 삼십팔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